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경오에 계미, 기미, 시에 태어난 여성 곤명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이제 목이 없고 화가 하나, 토가 4개, 금이 하나, 수가 2개입니다. 여기서 목이라는 글자가 자식인데 자식성이 이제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토가 3개 나란히 있는데 이건 전부 다 이제 하계살이 많아서, 하계살이 많으면은 이제 좀 손재주가 있고 영리하다. 그리고 이제 불교계에 많이 다니는 사람이 많아요. 종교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불교 계통이 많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전부 다 편관입니다. 이제 살이라고 하는 건데 살이 너무 지나치게 많아서 내가 항상 문제입니다. 언제나 토극수 나를 치려고 하니까 반드시 금이 들어와야 되고, 여기서는 반드시 금이 들어와야 되고, 목도 필요한 사주네요. 목이 막아줘야 되니까. 근데 자식이 없으니 문제고, 아직은 이제 젊은 사람이에요. 이제 29살 이제 여성 사주인데 미혼인데, 지금 이제 경진 대운을 살고 있어요. 경진 대운에 금년에 무술이니까 진술충이 되고 술미라서 금년에도 그렇게 안 좋네요. 진술충이 되니까 이거 좀 간이 좀 깨진다. 남자하고 사귀다가 부딪힐 확률이 있다. 이것도 술미에서 이렇게 세 번씩 되니까 문제고, 또 무기화가 되니까 관이 변했어요. 그래서 이제 남자를 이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직장인은 남자를 만날 수도 있고 깨질 수도 있고, 하나는 합이고 하나는 술미니까 깨지기도 하고 만나기도 하고 이제 그렇다고 이해를 합니다. 근데 경진대운은 그래도 운이 이제 괜찮게 가는 거예요. 토생금 금생수 하니까. 근데 문제는 이제 기묘, 무인, 전부 다 불로 가니까 참 문제입니다. 이제 불로 가니까 참 문제가 되고, 이제 더욱더 문제는 이제 여기 가면 제일 문제네요. 여기 가면 참 이 사람 가장 문제입니다. 여기 정축대운이, 정축대운이 진짜로 여기가 문제가 됩니다. 정축대운이 충미충, 충미충을 세 번 하는 거예요. 세 번 하니까 여기는 이제 관이 깨진다. 그럴 때 이제 남편이 있으면 여기서 이혼한다. 또 정계 극이 돼서 또 문제네요. 정계 극이 돼서. 그래서 어쨌든 이때 가면 이제 건강도 문제고 손해수가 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남편이 있으면 깨지는 사주다. 이래서 상당히 문제고, 어쨌든 이 사주는 해로하기는 어려운 사주입니다. 너무너무 남자가 많아서 그리고 남편이 또 무서워요. 남편이 아주 칠살이 돼가지고 나를 언제든지 기회만 보고 나를 치려고 그러니까 무섭습니다. 무섭으니까 반드시 금운이 와야 되는데 금운이 대운에서 금운이 지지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금운이 대운에서 들어오지 않으면 문제고, 지금 경진 대운이 그래도 괜찮은데 기묘 대운부터는 이제 상당히 문제가 돼요. 전부 다 이게 이제 나무로 가니까 더울 때, 더운 날에 더울 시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불천지가 살았는데 물이 아슬아슬하게 좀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묘 무인대운이 상당히 문제다. 그리고 이제 정축대운도 문제고, 또 병자도 또 좌우충 변경 극이 문제고, 그래서 운이 대체로 좋은 편이 아니에요. 그리고 어차피 이렇게 한 가지가 두 개, 세 개씩 있으면 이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이 자체가. 내가 개미인데 개미 나가 똑같은 사람 또 나란히 있어요. 이걸로 봐도 부부 풍파가 따른다. 그래서 애로움이 봉착돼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사주가 순탄치 않게 인생사를 살아야 된다. 간이 너무 지나치게 많아요. 그리고 금년 같은 경우는 진수 충도 있지만 술미 형도 있어서 관재수가 따를 수 있다. 직장이 편치가 않을 수가 있다. 그리고 또 거기다가 삼재까지 겹쳤으니까 더욱더 가중된다. 삼재 이제 금년에 가면 넘어갑니다만은 어쨌든 그래도 경진 대운은 좋은 편이다. 좋은 편이다 이렇게 돼요. 이거 어떻게 근데 여긴 작게는 20년부터 경자대운도 문제예요. 경자년이 문제고 신축이 축미축 축미축 하니 그래서 글자가 이렇게 한 가지가 세 개, 두 개, 최소한도 두 개만 돼도 데미지가 있는데 세 개씩 되는 건 더욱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건 사주가 상당히 편중된 사주다. 좋지 않는 사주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개미가 똑같은 기준이 두 개가 있을 뿐더러 이렇게 지지에 미가 세 개씩 깔렸으니까 이건 너무너무 안 좋아서 배우자 풍파가 따른다. 사주가 별로 안 좋다. 또 건강도 문제예요. 토가 네 개니까 이제 이건 위장이 문제예요. 소화기계통 위장이 문제고 피부가 문제고. 그래서 상당히 좀 우려되는 사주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